적법한 고소권자 해당 여부. 자, 쟁점. 법원이 선임한 부재자 재산관리인이 법원으로부터 부재자 재산에 대한 범죄 행위에 관하여 고소권 행사 허가를 받은 경우. 자, 법원이 부재자 재산관리인을 선임했습니다. 그런데 그 재산에 대해서 범죄 행위가 있으면 당신이 해, 부재자 재산관리인 당신이 고소권 행사해 라고 허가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허가받은 부재자 재산관리인이 형소법 이백이십오 조 일 항, 자, 고소권자를 정해놓고 있는 형소법 규정이죠. 여기서 정한 법정 대리, 대리인으로서 적법한 고소권자에 해당하는지 이게 문제가 되었는데 결론부터 보시면 해당한다라는 것입니다. 적법한 고소권자에 해당한다. 자, 형소법 이백이십오 조 일 항 조금 더 같이 보시죠. 비피해자인 고소권자 일 항 피해자의 법정 대리인은 독립하여 고소할 수 있다라고 정하고 있죠. 이 법정 대리인에 부재자 재산관리인이 포함돼서 해석할 수 있느냐. 법원이 그 부재자 재산관리인에게 재산에 대해서 범죄 있으면 당신이 고소해 라고 허가를 했다면 여기에 법정 대리인에 해당해서 독립하여 고소할 수 있느냐라는 것인데 대법원은 적법한 고소권자 해당한다라고 보았다라는 것이고요. 법원이 선임한 부재자 재산관리인이 그 관리 대상인 부재자 재산에 대한 범죄 행위에 관하여 법원으로부터 고소권 행사에 관한 허가를 얻었습니다. 그러면 그 부재자 재산관리인은 형소법 이백이십오 조 일 항에서 정한 법정 대리인으로서 적법한 고소권자에 해당한다 라고 보아야 한다라는 것이 대법원의 태도이고 그 이유는 다음과 같다. 자, 이유는 한번 읽어보시죠. 결론 위주로 정리를 해두시면 됩니다. 부재자는 자신의 재산을 침해하는 범죄에 대해 처벌을 구하는 의사표시를 하기 어려운 상태에 있다. 따라서 부재자 재산관리인에게 법정 대리인으로서 관리 대상 재산에 관한 범죄에 대해 고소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형소법 이십이 조 일 항과 부재자 재산관리제도 취지에 부합한다. 자, 사실관계를 보시죠. 피고인은 피해자, 피해자가 부재자입니다. 부재자, 피해자의 언니로서 비동거 친족입니다. 법원에서 부재자 재산관리인으로 선임되어 피해자 앞으로 공탁된 수용보상금을 출급했습니다.
자, 피해자의 언니가 재산관리인으로 선임됐죠? 그래서 피해자 앞으로 공탁된 수용보상금을 출급했는데 이후 법원은 피고인을, 그 언니를 재산관리인에서 해임했습니다. 그리고 변호사 A를 재산관리인으로 다시 선임한 거죠. 그래서 피고인 언니가 변호사 지금 현재 재산관리인에게 수용보상금의 존재를 알리지 않았고 그 자신이 재산관리인일 때 받은 그 수용보상금의 존재를 알리지 않았습니다. 그 인계도 거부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재산관리인인 변호사 A가 법원의 권한 초과 행위 허가를 받아서 제가 고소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허가를 받았다라는 거죠. 수사기관에 그 언니 전 전임 부재자 재산관리인을 배임죄로 고소한 사안입니다. 그러면 변호사 A가 이 형소법에서 정한 법정 대리인으로서 고소권자가 적법한 고소권자가 맞느냐라는 것이 문제가 되었겠죠. 맞다라고 보면서 부재자 재산관리인 이 변호사 A가 적법한 고소권자에 해당한다고 본 원심 판결을 수긍하고 피고인의 상고를 기각한 사안입니다. 자, 이 정도로 정리를 해 두시죠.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